어, 그래서 다 이게 우리 조상님의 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 우리 모처럼 저희 종중에서 어, 처음 아, 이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 이 행사는 뭐 즉흥적으로 한 건 아니고, 그래서 우리 저 원로 종인님들, 또 소파 총무 회장님, 또 그리고 임원들 이렇게 만나서 한번 이런 행사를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, 결정된 사항입니다. 그래서 처음 있는 거라 뭐 진행도 좀 어색한 게 있고 좀 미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혹여 잘못되더라도 넓으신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어, 일정은 간단합니다. 오늘 그래서 우리 정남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들려서 어, 어, 약 한 사십 분 정도 가면 어, 식사를 하실 거예요. 점심 식사. 그래서 그거 하시고, 그다음에 저 불암산 관광을 한 1시간 정도 하고, 오는 길에 어, 계획은 그 해미읍성이나 어, 다른 데를 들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삽교천에서 뭐 서커스도 있다 그러고 그러는데 그걸 볼지 아니면 읍성에 들려서 한 바퀴 돌릴지는 점심 식사 후에 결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쨌든 어쨌거나 오늘 아, 날씨도 좋고 이렇게 좀 어, 참석도 많이 해주셨는데 어, 점심 맛있게 드시고 어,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건강하시고 행복을 위하여!
거기 저기 뭐야?
지금 그 밖으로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그 모자라든지 그 소지품 안 열리도록 하세요. 그 여기서 왼쪽에 저 산 밑에 해안도로 거기서 쭉 나가시면 저 대마 그 앞에 보시면 저 숲도 물건 다 떨어져 있어요. 살짝 가면은. 그리고 저 정면으로 보이는 저 숲도서 어, 이쪽에.
머리 우리 들 머리 우리. 형님 머리.